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파이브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샌디스크 정품 USB 메모리 럭스 Type-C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최신 OTG 지원으로 데이터 이동이 간편하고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일 테라바이트 샌디스크 울트라 듀얼 드라이브 럭스, 당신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Type-C OTG로 스마트폰과 간편하게 연결하여 백업하세요. 구만 구천오백 원으로 넉넉한 저장 공간을 확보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넉넉한 용량의 샌디스크 USB 메모리로 Type-C OTG 지원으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데이터 이동과 보관은 물론 언제 어디서든 필요한 파일을 간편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사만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TKR OTG S22 듀얼 USB 메모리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. USB 삼 점 이 Type-C를 지원하여 빠른 전송 속도를 자랑하며 넉넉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샌디스크 USB 메모리로 USB 삼 점 영과 C타입을 모두 지원하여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고용량으로 넉넉하게 저장하고 이만 칠천